나는 널 믿었는데 어째서 너는...
엔지! 아니 로아씨, 우리 드라마 망칠 셈이야? 아니 연기가 어떻게 그따구야.
네, 죄송합니다. 난 배우다. 하지만 연기를 잘 하지 못한다. 에휴, 더 살아봐서 어째. 밝게 웃었던 날이 언제였지? 그리고 난 좋지 않은 선택을 하였다. 그리고 내가 눈을 뜬 곳은 내 방 침대 위였다. 어? 뭐야, 난 분명 죽었었는데? 하지만 아픈 기억을 떠올리고 싶지 않았다. 그래도 바뀐 거라곤 수상한 점 하나였다. 그래도 뭐 어때? 오랜만에 산책이나 해야겠다. 그리고 내가 또 눈을 뜬 곳은 그곳이었다. 하지만 달라질 점이 있다면 점이 옆에 하나 더 생겼다는 거다. 어차피 다시 살아날 거 스트레스나 풀 겸 자살이나 해볼까? 어? 아빠.
이제 그만해!